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니, 아니죠. 아닙니다. 단연 영순위. 없습니다. 그 외에는 없습니다. Only. <laughs> 저의 가장 친한 베프는 그냥 일반적인 분이시고요. 일반적인 사회인이고, 음, 저의 모든 걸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부터 알던 사람이어서 함께 했던 추억이 많아서 학교 다닐 때 같이 다녔던 장소들을 자주 가게 되더라고요. 그런 곳에서 운동하고 추억을 되새기고 하는 편이죠. 딱히 추억을 뭐 만들러 가자 이러지 않아도 그 공간에 가면은 저희는 다시 그 시절로 약간 돌아가 있는 중학교 때 시절로 그런 친구죠. 이미 그 친구와 내가 순간 이동한 기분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그런 게 비슷해서 그냥 베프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낭만은 순수하던 시절에 제가 꿈꾸던 약간 로맨스가 있잖아요. 첫사랑 같은? 그런데 나이가 제가 들수록 바쁘고 좀 지치고 하다 보니까 낭만에 대해서 힘들어지는 것이 마음이 조금 솔직히 안 좋아요. 그냥 어릴 때는 한없이 가능한 게 낭만인 것 같아요. 순수한 낭만? <laughs> 아니, 아니죠. 아닙니다. 요즘은 어, 뭐 제가 다양한 방면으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활동하느라 그런 정신이 없고 바쁘다 보니까 순수한 여유가 없을 뿐이에요. 순수한 사람입니다, 저는. 어, 제가 추천하고 싶은 영화는 로맨틱한 영화를 제가 기억이 좀 많이 남는 편이더라고요. 어, 최근작은 아닌데 채비하고 바보라는 영화가 좀 감동적인 내용이거든요. 다 같이 보면 영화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감대와 감동 것들이 물밀듯이 쏟아질 것 같아요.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저는 엽기적인 그녀의 영화 한 장면에서 전지현 배우님이 차태현 배우님한테 하는 말인데요. 운명이란 말이야. 노력하는 사람한테 우연이라는 다리를 놓아주는 거야. 라는 이 명대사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차태현 배우님이 제 이상형이었어요. 지금까지도 단연 영순위 없습니다. 그 외에는 없습니다. 온리 차태현님입니다. 엽기적인 그녀 영화 속에서 첫사랑 남자 배역의 이미지와 주인공의 그 성격, 외모까지 너무 저의 스타일이시거든요. 그래서 차태현 배우님이 계속해서 언제나 줄곧 나나에게는 온리원 이상형이시죠. 제가 뭐 기회가 된다면 제가 좋아하는 첫사랑 배우님과 함께 출연할 수 있는 기회와 인연이 되길 기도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그런 날이 오겠죠. 저는 제일 먼저 거제도를 완전 추천합니다. 거제도 가서 먹었던 음식도 맛있었고 바다도 거닐면서 예쁜 풍경도 보고 도로를 달리는 차 안에서 차창 밖을 보면 이게 숨도 트이고 기분이 좋아지는 곳이죠. 시간 날 때마다 종종 다녀오는 편입니다. 가깝기도 하고요. 그리고 해외보다도 국내라서 더 즐길 수 있잖아요. 먹을 것도 일단 많고 공기도 좋고 산과 바다가 어우러져 있어서 그래서 저는 거제도를 일단 개인적으로 굉장히 사랑합니다. 언제나 좋은 사람들과 다녀오는 여행은 즐겁잖아요. 새로운 곳에 가보는 거, 여행하는 것 자체를 저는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 국내로는 거제도를 제일 많이 다녀왔었고요. 그리고 제주도도 많이 다녀왔었고 그만큼 일단은 저는 국내 쪽도 좋아서 편하고 저의 기억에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는 패션 모델 쪽을 비롯해서 앞으로도 더 다양한 활동으로 더 열심히 달려서 탑 모델을 찍으면 좋겠죠? 일단 꿈이고, 그리고 아직은 시작 단계여서 뭐 연기자, 배우, 천만 관객 작품에 출연할 수 있는 기회가 저에게 온다면 정말 감사하겠죠. 그런 멋진 여배우가 되길 저는 꿈꾸고 있습니다. 솔직히 더 도전해보고 싶은 분야가 많아요. 워낙에 시장이 좀 넓고 많잖아요. 요즘에는 댄스 연습에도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노력하고 있거든요. 틈틈이. 또 저, 제가 좋아라 하기도 하고 진짜로 멋진 엔터테이너의 모습은 이런 거다라는 표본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는 그런 야망이 있죠. 뭐 세계적인 무대에 설 수 있는 글로벌 모델이 되고 싶기도 하고요. 더 많이 노력해야겠죠?